안녕하십니까, 준이츠입니다. 여러분들 좀 자주 찾아뵙기 위해서 새로 준비한 컨텐츠입니다. 이전에 인생은 실전이다 채널에서는 테슬라를 중심으로 뉴스들을 선별해가지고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 이 컨텐츠는 테슬라만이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 전반에 걸쳐서 새로운 소식들을 정리해서 영상으로 전달 드릴까 하고요. X에서 가만히 타임라인을 보다 보면 테슬라와 관련은 없지만 그래도 그냥 흘려보내긴 아까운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까운 소식들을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영상으로 전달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새롭게 컨텐츠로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xAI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어제였던 2월 16일 한국 시간 기준 정오쯤 X를 통해서 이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바로 그록 3가 곧 발표된다는 것인데요. 발표 시간은 태평양 표준시 기준 월요일 밤 8시이고 한국에서는 화요일 점심쯤 지나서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X에서 그록 3는 지구상에서 가장 똑똑한 AI가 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리고 그 밑에 추가적인 글을 하나 더 써서 출시 전까지 집중 모드를 선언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성 부서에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 또 그와 동시에 이렇게 그록3 런칭을 위해서 집중 모드를 선언한다고 하니까 정말 몸이 여러 개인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xAI에 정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어쨌든 xAI가 만들고 있는 이 그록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서비스는 장차 테슬라에 탑재될 소프트웨어이기도 하고 일론 머스크가 여러 차례 그것을 확인을 해주었죠. 그래서 단순히 테슬라 차를 타는 사람으로서도 그록은 엄청나게 관심을 가질 만한 존재이고, 그리고 테슬라 투자자로서는 지금 현재 xAI의 슈퍼컴퓨터 클러스터에 메가팩을 이용해서 전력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테슬라 투자적 관점에서도 xAI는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 그리고 그와 별개로 또 저는 비디오 게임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현재 비디오 게임 시장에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비디오 게임을 오염시키고 있는 이 워크마인드 바이러스 PC주의에 매우 싫증이 나 있는 상태였는데 일론 머스크 또한 그런 부분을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었고, 작년 연말에는 xAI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게임을 제작하는 스튜디오를 설립하겠다는 발표를 하면서 게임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라고 말을 했었죠. 따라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이 xAI의 행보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사람이 참 대단하다고 느끼는 것은 이 xAI가 후발주자이고 2023년도 3월에 설립된 것을 감안했을 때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만약에 그록3가 내일 베일을 벗게 될 텐데 그 정도가 챗GPT를 넘어서는 정도가 된다면 또 한 번 일론 머스크의 역량을 확인할 수 있는 사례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폭스뉴스 인터뷰가 다음 주 화요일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현지 시각 기준이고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가 폭스뉴스의 숀 해니티와 인터뷰를 녹화하였고 현지 시각 기준 화요일 오후 9시 폭스뉴스에서 방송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수요일 오전 10시 이후에 확인이 가능할 듯 하고요.
X를 하시는 분들은 인터뷰 내용에 대해서 곧바로 영어 능력자분들께서 바로 번역을 남겨주시고 클립을 바로바로 업로드를 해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터뷰 내용이 어땠고 어떤 부분이 하이라이트였고 또 일론 머스크가 어떠한 또 중요한 발언을 했는지는 곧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반대 진영에서 그 둘 사이를 이간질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루머를 지금 양산해내고 있는데 그것을 무력화하기 위한 인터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현재 굉장히 뜨겁게 가열되고 있는 D.O.G.E 정부 효율부서에 관해서 일론 머스크가 그 현황과 앞으로의 계획과 그 행보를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반박하는, 조금 더 정당성을 강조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D.O.G.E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현재 이 D.O.G.E 정부 효율성 부서는 이전에 재무부의 접근 권한을 요청했다가 판사에게 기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분노했던 글을 X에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그 후 또 다른 세 개의 정부기관, 보건복지부, 노동부, 소비자 금융보호국의 데이터에 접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앞선 단계에서는 약간의 제동이 걸렸었지만 이렇게 세 개의 정부기관 시스템의 접근을 승인받음으로써 조금 더 그 행보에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미국 정부의 재정 상태와 그 투명성 및 효율성 논쟁, 이것은 더욱더 가열될 것 같고요. 민주당의 반발은 더더욱 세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Boring Company 소식입니다. Boring Company에서 매우 큰 소식을 전해주었었는데요. 2월 13일 두바이 세계정부 정상회담에서 발표된 소식입니다. 드디어 Boring Company가 미국 이외의 국가에 첫 진출을 하게 됐는데요. 바로 두바이의 가장 혼잡한 지역에서 11개 역을 포함한 루프 시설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고 속력은 시속 160km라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라스베가스에 있는 베가스 루프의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셨을 텐데요. 그곳에 있는 터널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순환하는 차량들 또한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돌아다니게 되는, 예를 들어서 현재 베가스 루프가 1세대 터널이라면 즉 2세대 터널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더욱더 진보된 시스템을 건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나라야말로 이런 Boring Company의 터널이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특히나 이런 수도권에 인구가 밀집되어 있어서 교통체증이 굉장히 심한데 우리나라야말로 정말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 Boring Company의 성과는 테슬라 안에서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가 텍사스에서 건설된 사이버 터널인데요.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된 사이버 트럭을 배송하는 과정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설계가 되었고 현재 이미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요 이미지에 보이는 이 사이버 터널의 이 조형물 또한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땅 안에서 터널을 만들어 가지고 자동차를 더 효율적으로 이동시키는 회사는 테슬라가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운전자가 탑승을 해서 이 터널을 이동하지만 추후에 자율주행으로 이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사이버 트럭과도 관련이 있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Boring Company라고 하는 또 다른 비즈니스와의 콜라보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의미를 갖는 구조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xAI Grok 3 소식과 그리고 현재 가장 뜨겁게 관심받고 있는 D.O.G.E 정부 효율성 부서 속의 일론 머스크 그리고 그와 관련하여 폭스뉴스에 트럼프와 함께 출연해 인터뷰를 진행했다는 소식, Boring Company가 따낸 두바이 대형 계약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출렁이면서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굉장히 원색적인 비난이 많았습니다. 그냥 주가 하나만 놓고 그 상황 자체에 대해서 불만을 표하는 것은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이 오고 가는 문제인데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사람 자체를 공격하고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사람의 경영 능력 자체를 무시하는 그런 발언 자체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전 개인적으로 놀랐습니다. 저는 일론 머스크야말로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기업가, 그야말로 돈 버는 것, 비즈니스 이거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뉴스에서도 보듯이 말입니다. Boring Company, D.O.G.E, xAI, 그리고 오늘 다루지 않은 테슬라, 스페이스X, 뉴럴링크 등등 이 모든 것을 동시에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그냥 흘려보내기 아까운 소식들을 또 모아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테슬라 관련한 메인 컨텐츠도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